자, 시작!
하나, 둘, 셋, 넷.
오늘은 내가
짜파게티 요리사!
아, 잘했어.
다 왔어?
민국이 형 지금 화장하고 있어.
하나, 일곱.
내일은
짜파 짜라짜짜짜짜 짜파 어? <laughs> 짜파 야야야 야, 짜파 내일은 야 이게 중요한 거 하는데 지금.
오늘은 내가 짜파게티 요리사. 오늘은 내가
짜파게티 요리사.
오늘은 내가
짜파게티 요리사! 요리사! 자, 지금 신나게 안 해서 두 번 더 해야 돼. 자.
이렇게 바보같이
맛있겠다. 맛있겠다. 이거 먹고 싶다. 다시 한번. 힘이
다시 한번, 다시 한번.
힘이 100%가 생겼다.
신나게 액션!
야! 나왔습니다! 나왔습니다! 예!
오케이, 자, 준비 액션!
농심 짜파게티. 내일은 짜파 구리!
오케이.
오늘은 내가
짜파게티 요리사!
맛있겠다. 이거 먹고 싶다.
짜라짜라짜짜짜짜 짜파게티 농심 짜파게티.
힘이 100%가 생겼다.